이천십사 년 유월 데릭 브로더스라는 사람이 뉴저지주 웨스트필드에 자신이 살 새 집에 이사간 후에 벌어지는 매우 소름끼치는 이야기의 뒷이야기입니다. 앞부분을 안 보신 분들은 일 편, 이 편이 있사오니 먼저 보시면 이야기 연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직전에 집주인 이전에 그 집을 살았던 사람들은 그중 누구도 특이한 것을 기억할 수 없었으며 그들은 자신들의 목가적인 동네로 생각한 곳이 그렇게 불길한 일이 발생할 곳이 될 거라 상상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근처에 사는 한 여성은 그 소식이 전해지자 자신과 열 명의 이웃이 누가 편지를 보냈는지 알아보기 위해 거리에 모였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열 명의 이웃들과 서로 합의에 이르렀다고 말했는데 그것은 아마도 브로더스 부부가 그들 자신에게 편지를 보냈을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이론을 종합해보면 브로더스 부부가 집을 구매한 이후 당시 자신들의 자금에 여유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후회를 했거나 그래서 구매를 다시 번복하기 위해서 정교한 그들만의 계획을 세웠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니면 데릭이 일종의 보험 사기를 꾸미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것과 또는 그들이 일종의 영화 제작자에게 자신들이 투자를 받기 위해서 일종의 노력을 하기 위함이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브로더스 부부는 실제로 영화 제작사에게 여러 가지 제안을 받았었지만 그 모든 것을 거절했고, 하지만 결국은 더 와쳐라는 영화를 개봉하게 되었으며 브로더스의 상영 정지 요청 편지에도 불구하고 그 영화는 계속 상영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일부 지역 주민들은 브로더스 부부가 과거 십 년 동안에 약 삼십일만 오천 달러 주택에서 칠십칠만 달러 주택으로, 그리고 다시 그것이 백삼십만 달러 주택으로 업그레이드하고 모기지 융자까지 재융자했다는 사실이 주목할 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편지가 공개된 지 몇 주 후 한 명의 이웃이 어째서 브로더스 부부가 이사하지도 않던 집을 계속 개조했는지 아니면 실제로 어째서 그렇게 많은 개조를 집에서 했는지 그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기사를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그 익명의 이웃은 마리아가 자녀 사진이 담긴 공개 페이스북 페이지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증거로 언급하면서 가족의 안전에 대한 마리아의 헌신에 의문을 제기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자 신문은 경찰이 마리아의 디엔에이를 검사했지만 그 편지와 일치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그 어떤 이론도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브로더스 부부는 그 어떤 누가 어떤 질문을 하더라도 그에 대한 답변을 할 만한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에서는 더 많은 회의론자들이 생겨났습니다. 이웃마을에 살고 있다는 어떤 사람은 이러한 편지가 한동안 발생을 했다면 이 편지가 그 이전에 공개되었을 것이라는 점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으며 그래서 이건 사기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브로더스 가족은 그처럼 자신의 이웃이 바로 그 감시자에 대한 소식에 어떻게 반응할지 몰랐었지만 그들은 다른 것도 아닌 바로 그 지역에서 십 년 동안 살았고 게다가 아내 마리아의 가족은 훨씬 오랫동안 그 지역 사회의 일원이었기 때문에 이처럼 사기꾼이라는 비난을 받은 것이 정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데릭에게는 웨스트필드 일부 사람들이 자신의 마을이 위협의 본거지가 되길 원하지 않았고 음모론을 선호한 것 같았으며 사람들은 웨스트필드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믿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그처럼 많은 지역 주민들은 전국 언론이 웨스트필드의 좋은 이름을 망칠 수도 있다는 점을 더욱더 우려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주민들로부터 들은 주요 우려사항들은 부동산 가치와 지역의 오명에 대한 걱정들이었습니다. 결국 브로더스 부부는 집뿐만 아니라 마을에서도 갑자기 버림을 받았던 것이죠. 그들은 웨스트필드를 떠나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감시자의 편지가 도착한 지 이 년 후 브로더스 부부는 가족들로부터 돈을 빌려 웨스트필드 다른 곳에 집을 새로 구입하고 위치를 비공개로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머무르는 것은 스트레스가 많았습니다. 마리아는 처음으로 딸을 친구들과 함께 수영장에 보냈을 때 계속 딸의 아이폰에 있는 추적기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들의 자녀 중 한 명이 언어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교사가 그들이 읽고 있는 책에 나오는 가족이 웨스트필드로 이사해야 하는지에 대한 토론을 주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은 웨스트필드가 안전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후 아이들 중 한 명이 브로더스 아이에게 우리 부모님은 당신 가족이 뭐라고 하든 웨스트필드는 안전하다고 말씀하셨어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중에도 브로더스 부부는 큰 길 육오칠 집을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의 소송은 계류 중이었지만 성공할 것 같지 않았고 일부 주에서는 판매자에게 살인이나 유령이 나올 것 같은 그런 가능성과 일시적인 사회적인 조건을 공개하도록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어쨌거나 앞에 먼저 살았던 집의 전 주인에게 걸었던 소송의 경우는 판사가 결국엔 기각하게 되었고 집의 전 주인은 변호사를 통해서 이 이야기에 대한 논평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봄, 다시 그들은 이왕 이렇게 된 거 더 많은 관심을 끌 수 있기를 바라면서 육오칠 번지 집을 다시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브로더스 부부는 많은 사람들이 참석하는 오픈하우스를 열었습니다. 그 후 데릭과 마리아는 오픈하우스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을 조사했고 필기체를 바로 그 감시자의 필기체와 비교하는데 몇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잠재 구매자가 그 집에 대해서 관심을 표명하고 브로더스의 변호사를 만나 편지를 읽을 때마다 그들은 물러났습니다. 그들은 모두 할인된 가격에 구하겠다고 말했고 그들은 감시자가 보낸 편지를 읽었으며 그 사람의 소식을 다시는 듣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그 집을 사겠다는 사람의 소식을 다시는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브로더스의 부동산 변호사는 더 이상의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하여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를 그들에게 제안했습니다. 만일 개발자에게 집을 판매하면 해당 부동산을 헐고 판매 가능한 주택 두 채로 나눌 수 있고 그들은 그 부지로 백만 달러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이와 같은 구획의 변경은 웨스트필드에서 매우 일반적이었으며 그것은 많은 지역 주민들의 억울함을 안겨주었지만 큰길 육오칠 집의 터는 동네에서 가장 큰 부지 중 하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분할하려면 웨스트필드 기획위원회에서 그에 대한 예외를 허용받아야 합니다. 두 개의 작은 부지의 너비는 육십칠 점 사 피트와 육십칠 점 육 피트로서 규정된 칠십 피트에 조금 못 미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제안이 공개적으로 발표되자 웨스트필드의 페이스북 계정에서는 모두들 환호를 해왔고 일부는 브로더스 가족에 대해서 동정을 표명했지만 다른 일부는 부동산이 항상 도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세력은 이것이 그들이 오랜 동안 준비했던 브로더스 부부가 계획한 사기의 정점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일반적인 페이스북 대화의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감시자 전체가 계략이었던 것 같네요. 주인들은 모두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것은 계략이 아닙니다. 저는 아무래도 좋아요. 나는 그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요.
어쨌건 이천십칠 년 일월 웨스트필드 기획위원회가 집 분할에 대한 신청을 결정하기 위해서 서로 만났을 때 이미 이 문제에 대해서 세 시간 동안 청문회를 진행한 상태였습니다. 당시 주민 백여 명이 나타났고 그들 중 한 명은 길 건너편에 살았으며 브로더스 부부의 아이들과 같은 같은 학년의 딸이 있었는데도 그 제안에 맞서 싸울 변호사를 고용했던 것이었습니다. 간단한 토론 이후 점점 부정적으로 커졌는데 면제 범위가 너무 좁다는 것과 함께 이웃들은 이러한 계획으로 인해서 그곳에 나무를 쓰러뜨려야 할 수도 있고 새 집의 전면에 있는 차고가 미학적으로 좋지 않을 것 등등의 갖가지 우려들을 표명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웃 사람들이 서서 연설을 했습니다. 이 제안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육백 블록의 대로의 종말을 의미할 겁니다. 아니에요. 우리 동네는 잔디와 조명 그리고 주차 같은 걸로부터 끊임없이 공격을 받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또다시 늘릴 수는 없어요. 등등의 이야기가 이어지자 갑자기 어느 순간 바로 그 문제의 이웃 랭포드 가족의 일원이었던 애비 랭포드가 나타나더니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나는 거의 육십 년 동안 웅장하고 아름다운 집을 바라보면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집 대신 이번 일로 인해서 생길 차도를 바라보고 싶지는 않군요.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청문회는 네 시간 동안 진행되었으며 그동안 브로더스 가족이 애초에 꿈에 그리던 집을 허물게 된 이유에 대한 그러한 논의의 주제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저 일부 이웃들은 그들에게 연민을 표했지만 그들의 초점은 단지 브로더스 가족이 재정적으로 무엇을 얻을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들 자신이 무엇을 잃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집중되었습니다. 결국 오후 열한 시 삼십 분 이사회는 만장일치로서 해당 사안을 거부했습니다. 게다가 뉴저지 판사는 나중에 브로더스 부부의 결정에 대한 항소마저 거부했던 것이죠. 그러자 데릭과 마리아는 정신이 나갔습니다. 설령 계획이 통과되더라도 재정적인 손실만 막을 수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모기지를 받은 것에 더해 개조까지 이루어졌고 그에 대해 그들은 웨스트필드에게 재산세로서 무려 약 십만 달러를 지불했으며 게다가 최소한 그 십만 달러 금액만큼을 더 지출하여 바로 그 문제의 감시자를 조사하거나 그 집을 처리할 방법을 모색하는 데 사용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브로더스 부부는 큰 길 육오칠 집이 비록 유지 관리할 가치가 있는 아름다운 거리에 있는 아름다운 집이라는 것을 인식하고는 있었지만 바로 자신의 이웃들이 자신들이 겪은 이러한 특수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 집을 축복한 신부였던 마이클 사포리토 신부는 당시 그 기획위원회 회의에 참석을 했었는데 그곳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지 보고 깜짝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모인 이웃들은 모든 것이 사기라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사포리토 신부는 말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이야기에서 인간적인 요소가 이웃들에게 모두 사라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이죠. 그처럼 감시자는 큰 길을 외부 변화로부터 보호하려는 그러한 열망을 표명하고 있었지만 대신에 큰 길의 이웃들에 대한 인간적인 요소는 모두 찢겨져 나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계획위원회 결정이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브로더스 가족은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다 큰 자녀와 두 마리의 큰 개를 둔 어떤 한 가족이 그 문제의 큰 길 육오칠 집을 임대하기로 결정했던 것이었습니다. 임차인은 그 감시자에 대해서 자신은 아무런 걱정을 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임대 계약서에는 만일 또 다른 감시자의 편지가 그들에게 올 경우에 그를 조건 없이 나갈 수 있게 하는 그러한 조항이 있었습니다. 어쨌건 그렇게 임대자가 나타나 겨우 한숨을 돌릴 수 있었던 데릭은 이 주 후에 지붕에 서식하는 다람쥐를 처리하기 위해서 큰 길 육오칠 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엔 예상치 못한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집에서 기다리던 새로운 임차인은 방금 도착한 봉투를 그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매서운 바람과 매서운 추위, 사악하고 악랄한 데릭과 그의 아내 마리아에게 라고 말이죠. 그렇게 감시자가 등장한 지 이 년 반이 지난 후 그러한 편지는 또다시 갑자기 그들에게 왔습니다. 이 날짜는 브로더스 부부가 전 주인을 상대로 한 소송에서 증언을 했던 날인 이월 십삼일이었습니다. 그리고 편지의 내용은 이어졌습니다. 감시자가 누구인지 궁금하십니까? 돌아서 보십시오. 바보 같은 사람들아. 아마 당신은 감시자가 누구인지 전혀 모르는 소위 이웃 중 한 명일 수도 있는 나에게 말을 걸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당신이 이미 알고 있지만 너무나 무서운 나머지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그 감시자의 편지는 예전의 다른 편지들에 비해서 덜 세련되었고 매우 격노한 듯한 편지였고 마치 글쓴이가 예전에 그 이야기를 긴밀히 따라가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한마디로 그 감시자의 편지를 따라 쓴 가짜 편지처럼 보였던 것이죠. 그리고 편지의 내용은 다음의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들 언론 보도 뉴스 트럭들이 우리 동네를 장악하고 나를 조롱했을 때 나는 그 옆으로 걸어갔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찾으려고 당신의 어두운 집에서 나를 지켜보는 것을 나 또한 지켜보았습니다. 망원경은 정말 훌륭한 발명품이죠. 당신은 집을 무너뜨리려는 그러한 시도도 자신도 모르게 했었습니다. 하지만 큰길 육오칠 번지 집은 당신의 공격의 시도에서 살아남았고 우리의 지지자들의 군대가 성문을 막고 당신으로부터 굳건히 버텼습니다. 큰 길에 있는 나의 병사들은 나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했고 내 명령에 따라 큰 길 육오칠 집에 영혼을 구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감시자를 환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당신에겐 자동차 사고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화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만 같지만 날마다 아프게 만드는 가벼운 질병처럼 당신에게는 단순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애완동물의 신비한 죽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죽을 수도 있답니다. 비행기와 자동차, 그리고 자전거가 충돌하거나 그에 따라서 뼈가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등등의 이러한 저질스러운 내용이었습니다. 이처럼 편지에는 복수가 다양한 형태로 올 수 있음이 분명히 명시되어 있었고 새로운 임차인도 언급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은 겁은 나더라도 브로더스 부부가 집 주변에 그들을 위해서 감시 카메라를 설치를 해준다면 그냥 계획대로 그 집에 머물기로 동의했습니다. 당시 마리아는 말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처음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라고 말이죠. 그러나 그것은 또한 수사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새로운 증거가 나타난 걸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데릭은 편지를 경찰 본부로 가져갔고 그곳에서 형사는 동네 지도를 보고는 집 주변에 직경 삼백 야드에 달하는 원을 추적하였고 분명히 감시자가 거기 어딘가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데릭은 한 발 더 가까이 그 감시자에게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브로더스 부부는 계속해서 사건을 압박하고 있었지만 법의 집행이 계속될 여지가 별로 남지 않았으며 거리의 위아래의 거의 모든 사람들에게서 그러한 감시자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주민들은 모퉁이에서 자란 아버지를 둔 십 대 소년과 가끔 피리를 불면서 동네를 돌아다니던 남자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집 뒤에는 사십칠 년 동안 그곳에 살았던 노 부부가 있었는데 그들의 자녀 중 한 명은 바로 그 육오칠 집에서 자란 남자와 결혼했습니다. 그것을 얼마나 열심히 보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을 의미할 수도 있고 반대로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을 수도 있는 많은 정보 중에 일부였습니다. 브로더스 부부는 이상한 점을 발견할 때마다 수사관들에게 새로운 사실들을 보내곤 했지만 그들에게 있어 가장 커다란 두려움은 바로 그 감시자란 자가 결코 의심하지 않는 사람 중 하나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아름다운 집은 이제 세금 고지서를 받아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곤 브로더스 부부에겐 피하고 싶은 그런 노력을 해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감시자가 언제든지 자신을 공격할 수 있다는 그렇게 항상 존재하는 두려움 속에서 더 이상 그곳에 살지는 않았지만 편지의 지속적인 영향들을 계속해서 처리해야만 했습니다. 비록 새로운 임차인이 생겼지만 그 임대료가 자신들의 모기지를 충당하지는 못했습니다. 또한 그들의 아이들은 때때로 학교에서 놀림마저 받았습니다. 게다가 음모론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계획위원회 신청에 반대하거나 자신들을 사기꾼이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을 피하려고 노력은 했지만 교외에서의 생활은 그런 것들을 모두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도 웨스트필드의 기획위원회는 브로더스 가족의 집보다 훨씬 더 큰 예외가 필요하기 때문에 결코 승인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모퉁이 지역에서도 많은 분할을 승인해 주었던 것이죠. 결국 브로더스 가족만 빼놓고 다 승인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웨스트필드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이상 그 감시자에 대해서 거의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부동산 시장은 잘 돌아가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은 브로더스 부부가 여전히 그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사실에 깜짝 놀라곤 합니다. 돌이켜보면 데릭과 마리아는 초기에 손해를 보았지만 결국엔 그 집을 팔았어야 했는지 또다시 의구심을 갖게 되었고 그 집은 그들이 이사를 고려하기엔 너무나 많은 감정적인 고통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검찰청은 수사를 계속하고 있었지만 브로더스 가족은 감시자가 체포될 가능성이 거의 없으며 만일 잡더라도 법적인 처벌도 거의 최소화될 것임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시자는 더 이상 웨스트필드에서 익명의 편지를 보내는 그러한 유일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이미 몇몇의 가족이 우편함에 봉투를 받았고 편지 작성자는 익명의 메모를 좋아하는 마치 감시자처럼 그의 성향뿐 아니라 끓어오르는 분노에도 감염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분노는 웨스트필드를 휩쓸었고 이웃들을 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편지를 받은 사람들은 누가 보냈는지 몰랐지만 그러한 느낌은 모두에게 감시자와 친숙한 느낌을 주었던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데릭도 너무나 화가 나 자신을 의심하고 비난한 사람들에게 편지를 딱 한 번 보낸 적도 있다는 자신의 경험을 고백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람들이 거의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근거로 자신의 가족을 비난하는 걸 조용히 지켜보는 것에 지쳤고 게다가 궁지에 몰린 느낌마저 받았습니다. 감시자는 큰 길 육오칠에 집착했고 데릭은 감시자와 그 밖의 모든 것들에 집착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편지는 마치 암처럼 움직이기 시작했으며 그들은 매일 그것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어느 날 웨스트필드 기차역에 앉아있던 데릭은 네 번째 편지를 지인에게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은 집에서 멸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데릭은 말했습니다. 그래요. 감시자가 이겼어요. 이로써 감시자에 대한 아주 길고 길었던 이야기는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당사자의 고통은 아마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용상의 범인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잡히지 않았던 범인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여러분의 추리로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